안녕하세요. 똑순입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 부캐입니다. 부캐, 결혼식 때 던지는 부케 아니고요. 인터넷에서 쓰는 용어 부캐릭터의 줄임말 부캐입니다. 나는 왕년에 게임 좀 해봤다 하시는 분들은 이미 이 단어에 대해서 알고 계실 텐데요. 게임 속에서 계정이나 캐릭터를 만들잖아요. 내가 주로 사용하는 캐릭터, 본 캐릭터를 본캐라고 줄여서 말하고요. 내가 새로 만들어서 부수적으로 사용하는 캐릭터 해가지고 부캐릭터를 줄여서 부캐라고 말합니다. 게임을 하다 보면 내가 주로 사용하던 캐릭터 말고 좀 다른 캐릭터를 해보고 싶다, 그동안 하지 못했던 거를 좀 새롭게 해보고 싶다 라고 할 때 캐릭터를 하나 더 만들어서 부캐릭터로 사용하곤 했습니다. 네, 이렇게 인터넷 용어로 게임 속에서만 쓰이던 이 부캐라는 단어가 최근에 예능의 트렌드로 자리매김하면서 일상 속으로도 또 스며들게 됐는데요. 놀면 뭐하니라는 예능 아시죠? 그 예능에서부터 이 부캐라는 캐릭터가 시작이 됐는데요. 유재석 씨가 트로트 앨범을 내면서 유산슬이라는 트로트 캐릭터로 활동을 시작을 했습니다. 공연을 다닐 때는 유재석이 아니라 유산슬이라는 자신의 모습을 연출을 해서 보여줬습니다. 이후로는 개그우먼 김신영 씨가 주라주라라는 곡을 둘째 이모 김다비라는 캐릭터로 활동을 하게 됩니다. 특히 김신영 씨가 둘째 이모 김다비로 활동할 때는 주라주라 의상을 완벽하게 갖춰 입고 또 둘째 이모 성대모사까지 완전하게 구사를 하면서 평소에 김신영 씨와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활동을 하게 됩니다. 또 최근에는 이효리 씨가 린다지라는 캐릭터로 인기를 엄청나게 끌었죠. 부캐 활동을 하면서 많은 팬들에게 색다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단지 인터넷 용어로만 쓰였던 부캐라는 이 단어가 평소 나의 모습이 아니라 새로운 모습으로 활동하는 캐릭터를 정의하는 말로 활용되고 있고요. 또 하나의 예능 트렌드로 자리매김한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부캐 열풍, 단순히 연예인들에게만 해당되는 걸까요? 아니요, 저는 일반인들도 충분히 일상생활 속에서 부캐 놀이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우리는 집과 일터에서 조금 다른 모습, 조금 다른 정체성으로 살아가는 모습이 어쩌면 자연스럽잖아요. 예를 들면 직장에서는 부하 직원에게 카리스마 있는 상사의 모습으로 지내지만 또 집에서는 아이들에게 한없이 다정한 아빠의 모습으로, 때로는 내 취미생활을 즐기면서 그림을 그리는 화가의 모습이 되기도 하고요. 이렇게 일상 속에서 다양한 나의 모습들을 하나의 캐릭터로 표현하는 것이 요즘 또 하나의 유행 그리고 트렌드가 된 것 같습니다. 직장에서의 나와 또 집에서 퇴근 후 내 모습이 다름을 인정하고 또 이런 활동들을 통해서 일상 속에서 발생한 스트레스를 풀어보는 것도 또 하나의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오늘은 내가 무엇을 좋아하고 잘하는지 한번 생각해보고 그걸로 멋진 부캐를 한번 만들어보는 건 어떨까요?